너도 새해 목표가 대학교 입학이야? 오케이. 자, 그럼 일 분만 설명할 테니까 내 얘기 잘 들어. 쉽고 분명하게 이야기할 거니까.
너 연기 되게 잘해?
아니야.
특기는?
아니야. 이 잘하지도 못하는 특기랑 연기를 가지고 입시를 하려니까
당연히 부담스럽고 힘들지.
근데 그걸 무턱대고 막 연습하고 있으면 누구라도 당연히 힘들고 지치지 않나?
그렇게 며칠 하다가 흐지부지 결국엔 재수, 원하는 학교에 딱 맞춤용으로 준비하는 거지.
삼수. 전략적으로. 어떻게? 톤 연기학원처럼.
연기, 무용 다 준비해줄게.
노래, 질의응답 그리고 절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. 쉽게 생각해야 연기도 쉽게 나오는 걸 말하는 것처럼.
너의 이미지에 어울리는 독백과 특기를 툭 그러다 갑자기 합격 통지서가
툭. 툭. 진짜 합격할 수 있는 전략을 찾아야 돼. 톤 연기학원처럼. 야, 너도 대학 갈 수 있어.